와, 간밤에, 아, 간밤이 아니지. 어제 낮에부터 눈이 엄청나게 왔고, 저도 사실 야, 여기 이사 와서 한 삼 년, 삼 년 됐는데 이만큼 눈이 온 것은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새벽 다섯 시까지 수원에 가야 하고, 지금 이제 세 시 오십 분입니다. 세 시 알람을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좀 늦은 것 같은데, 와, 일단 이 중요한 것은 눈이 여기서 더 오나 땅이 더 어나 마나 상관없이 저는 행사를 가야 합니다. 그게 팩트예요. 야, 잠깐 신호대기 중인데 저기 계신 두 분 뭔가 작별 인사를 하는 건지 어쩐 건지 모르지만, 와, 목도리도 안 하고 귀, 귀도리도 안 하고 이런 추운 날 서로 담배, 맞담배 <laughs> 나눠 피고 얼큰하게 한 잔 취해서 아마 그 열기로 좀 덜 추운가 본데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와. 옛날에 그 서울 시스터즈 방실이 씨가 있었던 거기 보면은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새벽 안개를 치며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인데, 이거는 새벽 스노우를 헤치며 달려가는 오늘은 엘이디 팀으로 갑니다. 와, 미친 듯이 온다 눈 씨. 와, 근데 그런 게 있어. 회사 출근하는 사람은 사고 나면 회사에 보고하고 안 가도 그만이지만, 우리 행사하는 사람들은 안 가면 그냥 그 행사 작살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조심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중요하단 얘기예요. 와, 무섭다, 무서워. 강원도야? 와, 시내도 장난이 아니네요. 지옥. <laughs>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천만 다행이다. 와, 아까 터널 빠져나오는데 갑자기 막 차들이 앞에 막 감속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터널 안을 약간 착각하고 속도 내다가 다들 그런 거 봐. 와, 그때 한번 사고 날 뻔했습니다, 진짜로. 와, 목숨 걸고 왔네. 못 내려가는 거예요? 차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에?
앞뒤로 지금 안 움직여.
야, 이 상태에서? 네. 아, 주차장을 막은 게 아니고? 네. 어떻게, 뭐가 문제예요? 어딜 까야 돼요, 지금? 잠깐만, 얘 밀면 후진은 안 돼요?
네, 후진도.
아니, 그러니까 중립 넣고 밀면. 아, 그래서, 아, 바퀴가 안 도는 거잖아. 아, 아닌가? 내가 헛, 헛생각했나?
아, 바퀴가 헛돌아요.
아, 씨. 아, 나 살다, 나 내 목숨 걸고 왔어, 진짜. 나도. 어우. <laughs> 와, 나 살아생전 이런 지옥은 처음 보네.
여기 바닥이 좀 미끄러워서.
어, 어.
하나, 둘,
야, 씨. 단이 앞으로 해. 사이드 채웠다. 아이고, 우여곡절 끝에 왔네. 오케이. <laughs> 자, 엘이디는 다 써갖고. 저 유치회관이라고 저 유명한데 가겠습니다. 어. 와, 대기표도 있구나 이게.
여기 되게 유명한 식당이네요.
네. 어, 뜨거.
와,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못 움직여.
괜찮네. 역대다, 역대. 반바지 발견. 이 한겨울에. 어, 요걸, 요걸 못 가, 요걸. 어. 반바지 발견, 반바지 발견. 반바지. 자, 세팅 완료해서 제가 노트북에서 킨 게 저 화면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저게 미터수가 얼마 안 돼서 랜 하나로 지금 갔어요. 백업까지 날려야 좀 괜찮긴 하나 오늘은 뭐 그래도 되는 거. 그 피피티 발표용 노트북은 에이치디엠아이 원에 꽂았고, 어, 제가 또 쓰는 노트북은 여기 디브이아이에 꽂아서 음, 디브이아이랑 그 에이치디엠아이랑 스위칭을 해서 스크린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롤로 왔어요. 롤로. 거의 한 백 미터 커버할 수 있는 건데 제 온 모습입니다. 모래주머니 달았고요. 신호선, 전기선 다 링크 걸었고 그렇습니다. 육십 하시바폭 위로 핀 꽂아서 한 오십 정도 더 올렸어요. 자, 저희 엘이디 깔끔하죠? 뒤는 요렇습니다. 하여튼 요 행사입니다. 잘 마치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저는 행사를 대행하지 않고 엘이디 스크린 영상팀으로만 왔습니다. 아, 힘들어.
중요한 거, 아까 테이블이 여기 붙어 있었거든요. 일부러 띄었어. 왜냐, 동선이 있어야 되거든요. 동선이. 예, 저걸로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행사 중에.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공간을 해야 어, 동선이 확보가 돼요. 우리 스태프진들이 지나다니는 동선이. 아, 그렇습니다.
간략하게, 시간 관계상 간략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희망차고.
결국 그냥 이런 자리에서 먹네요. <laughs> 자, 제가 노트북을 덮었는데 그래도 왜 슬라이드가 나오느냐. 자, 여기 프리즈 버튼을 누르면 최종에 했던 제이피지가 메모리가 됩니다. 그래서 저렇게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는 노트북을 먼저 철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끝나고 가는 길인데 햇빛 해 좀 봐요. 이렇게 날씨가 좋아. 야, 오늘 여기 올 때는 그렇게 지옥이더만 다 어느 정도 정리가 지금 된 상태입니다. 와, 오늘 아침 생각하면은, 아, 새 아침이 아니 새벽 생각하면, 으! 아무튼 오늘 행사 잘 마치고 복귀합니다. 자, 비록 악덕 사기꾼한테 돈은 뜯기고 있는 상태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밝게 웃으려고 애쓰는 행사박사 박성규였습니다.